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최대 육 일 황금 연휴가 시작되는 오늘 강원도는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내륙과 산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동해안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강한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십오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상청은 내일은 가끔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져 토요일인 삼 일 강원 전역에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오늘부터 전국을 도는 경청 버스 투어를 시작한 가운데 내일과 모레 강원 지역을 찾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내일 철원과 화천, 인제, 고성, 모레는 속초와 양양, 강릉, 동해, 삼척, 태백, 일요일인 사 일에는 경북과 충북에 이어 강원 영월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상대적으로 민주당 지지세가 약한 지역들로 민주당은 경청 투어 대상지는 대도시에 비해 규모가 작아 역대 대통령 후보들이 자주 방문하지 못했던 지역 위주로 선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동해지방해양경찰청과 해군 일함대 사령부가 함정과 군함을 공동으로 수리할 수 있는 스마트 정비지원센터 추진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동해해경청과 해군 일함대는 동해 묵호항의 항만기능 재배치에 따라 동해항의 만 톤에서 만 오천 톤급의 드라이도크를 보유한 센터 건립을 추진합니다. 센터가 건립되면 동해권의 해경과 해군, 해양수산부 등 정부 기관 선박의 유지, 보수, 정비가 가능해져 중대형함의 정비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동해 해군 군항 인접부지에 정비시설을 건립하면 보안성을 확보하고 관리, 정비 인력과 가족의 유입 등을 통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원도가 가축 전염병 예방과 관리를 위한 삼 개년 종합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도는 오 대 중점 추진 과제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제로화, 소 브루셀라병 청정화, 방역 전문 인력 확충 등을 설정하고 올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천삼백십오억 원을 투입해 열일곱 개 과제를 단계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번 계획은 정부 중심의 기존 방역 체계를 지자체와 민간이 주도하는 방식으로 바꾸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강릉의 밤을 화려하게 빛낼 도심 월화교 분수 조명이 내일부터 재가동됩니다. 강릉 도심 남대천을 가로질러 놓인 월화교의 분수 조명은 총 연장 백육십 미터에 백십육 개의 분수 노즐과 빔 프로젝터 여섯 대, 무빙 라이트 열네 대 등으로 구성돼 물과 빛, 음악이 어우러지는 환상적인 야경을 선사합니다.
시설 점검일인 월요일을 제외한 평일은 오후 두 시, 네 시, 여덟 시에, 금토 일요일은 오후 아홉 시가 추가돼 하루 사 회 각 이십 분 동안 화려하고 역동적인 분수쇼가 펼쳐집니다. 강원도가 오월 지질 생태명소로 태백시의 구문소와 전기 고생대 지층을 선정했습니다. 태백 구문소는 황지천과 철암천이 지하 동굴과 만나 형성된 협곡 지형으로 그 뒤편에는 전기 고생대 지층이 수백 미터에 걸쳐 연속적으로 드러나 웅장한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약 오억 년 전 고생대 초기 해양 환경이 고스란히 퇴적암층에 기록된 장소로 당시 다양한 해류의 흔적과 삼엽충, 완족류 등 당시 해양 생물 화석이 비교적 잘 보존돼 있습니다. 속초시가 이 년 만에 속초시 명장을 모집합니다. 식품 가공과 제빵, 미용 등 서른여덟 개 분야 아흔두 개 직종에서 다섯 명 이내로 뽑히는 속초시 명장으로 선정되면 증서와 현판과 함께 판로 지원과 여러 시책 사업에 가점 부여 혜택도 주어집니다. 현재 여덟 명의 속초시 명장이 식품 가공과 미용, 화훼 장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신청을 희망하는 주민은 다음 달 오일까지 시청 지역경제과에 문의하면 됩니다. 강원관광재단이 동해안 해안자원을 활용한 신규 관광 콘텐츠 발굴을 위해 이천이십오 해양관광 콘텐츠 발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강릉과 속초, 고성, 양양, 동해, 삼척 등 여섯 개 동해안에 숨겨진 해양 관광자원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 진행되며 당선 수상작 열아홉 건은 관광 홍보 콘텐츠로 활용되고 최우수상 삼백만 원 등 모두 천백칠십만 원의 시상금이 주어집니다. 만 십팔 세부터 사십오 세까지 전국 누구나 개인 또는 두 명 단위 팀으로 참가할 수 있고 신청을 희망하는 청년은 강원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 태백 천상의 산나물 축제가 내일부터 사흘까지, 사흘, 사일까지 사흘간 태백시 장성 탄탄마을 일원에서 열립니다. 태백시 장성 탄탄마당 일원에서 열립니다. 올해 산나물 축제에서는 폐광지역에서 다시 맞는 봄을 주제로 산나물 할인 행사와 판매, 체험 프로그램 등이 다채롭게 마련됩니다. 특히 축제 기간 내내 송가인과 신성, 박군, 나태주 등 인기 가수 공연과 버스킹 공연이 진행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